안녕하십니까. 발기부전에 대한 진료를 주로 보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 이번에는 팽창형 임플란트하고 남성 요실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팽창형 임플란트하고 남성 요실금은 원래는 별개의 문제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요. 비유를 하자면 팽창형 임플란트는 이빨 임플란트 하는 거고요. 요실금 문제는 편도 문제라고 보는 거죠. 그럼 왜 제가 이제 남성 요실금 이야기를 하게 되느냐 하면, 제가 공부한 학문은 prosthetic urology라고 해요. 어, 신체 내에 삽입하는 임플란트를 통해서 비뇨기계 질환을 해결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Prosthetic urology에서 가장 크게 다루는 두 개의 주제가 뭐냐면, 질환이 뭐냐면, 첫 번째가 발기부전이고 두 번째가 남성 요실금입니다. 발기부전이 있을 때는 팽창 임플란트를 수술하고, 이제 남성 요실금이 있을 때는 인공요도 괄약근을 수술하죠. 원래 남성 요실금은 전립선암 환자들에게 주로 해요. 전립선암이 있을 때 수술하고 난 환자들을 얘기합니다. 잘라낼 때 우리가 요도 괄약근을 건드리게 돼요. 남자는 요도 괄약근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도 여성처럼 요실금이 쉽게 생기질 않습니다. 여성들은 반면에 요도 괄약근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 요실금이 좀 쉽게 오는 거고요. 전립선암 수술을 하고 나면은 남자들도 요도 괄약근이 하나가 돼요. 그리고 해부학적 구조가 변해요. 요실금이 잘 생길 수가 있게 돼요. 이런 남성 요실금이 생겼을 때 미국에서 제가 배운 치료 프로토콜은, 첫 번째는 요실금이 어느 정도 있느냐를 이제 나누어야 돼요. 요실금이 가벼우냐, 중간치기 정도 되냐, 아주 심하냐, 이거 세 개에 따라 나눠 가지고 어떻게 치료하느냐가 달라지게 돼 있어요. 약하다 그 정도 되면은 필러 같은 거나 이런 거를 방광경부나 이런 데 싸가지고 소변 나가는 길을 좁혀줘요. 그렇게 해서 치료하려고 하는 방법도 조금 효과가 있는 것 같다라고 하기도 해요. 두 번째는 슬링이라고 해서 테이프를 걸어가지고 전립선암 수술하거나 방광하고 요도 쪽이 처지거든요. 이거를 해부학적으로 원래 있는 구조로 되돌리는 역할을 해요. 걸어가지고 치료한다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중간치기 이상의 소변이 새는 사람들은 인공요도 괄약근을 넣으라고 돼 있어요. 해서 요런 요실금들은 요렇게 단계별로 어떤 어떤 치료를 해라 라고 돼 있어요. 다 각자 장단점이 있죠. Bulking agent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쏜다고 한 거는 아주 간단하고 몸에 큰 해가 안 가지만은 효과가 제한적이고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고, 테이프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도 없고 몸에 크게 뭐 감염이 생긴다거나 그런 단점은 적지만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인공요도 괄약근은 효과는 제일 좋다고 돼 있어요. 하지만 기계 자체가 아주 자주 사용을 하다 보니까 고장이 좀 잦다 그래요. 일부 연구에서는 오 년 생존율이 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오 년 지나면 팔십 퍼센트가 재수술을 해야 되더라 라고 나와요. 그래서 각자 장단이 있다. 하지만 그 장단을 다 고려할 때도 가장 기본적인 요실금 치료에 우리가 첫 번째 컨셉은 컴플리트 드라이는 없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예전처럼 완치, 돌아가서 전혀 새지 않게 하는 경우는 없다 해요.
그거는 요실금 치료의 목적이 아닙니다. 요실금 치료의 목적은 예전보다 좋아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socially dry라는 표현을 써요. 사회적으로 우리가 다닐 때 소변이 좀 덜 새는 걸 얘기를 해요. 사실은 남성들은 나이가 들면서 가벼운 요실금 겪는 사람들 많습니다. 내가 소변 보고 났더니 조금 남는데 한두 방울 나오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건 아직까지 연구가 잘 돼 있거나 하진 않는데 짐작하기로는 요도 탄성이 나이가 들면서 줄어들 거 아니에요. 요도 자체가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되거든요. 남자들이 길어요. 거기에 요도가 잘 안 짜준다면 한두 방울 남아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소변 다 보고 일어나서 나가려고 그러면 조금 나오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남성들도 전혀 드라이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회적으로 요실금이 없는 상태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그게 요실금 치료의 기본이었어요. 한국에는 인공요도 괄약근은 있어요. 제일 안 좋은, 제일 심한 사람들을 치료하기 위한 방법은 있는 거예요. 가벼운 거나 중간치기 정도 되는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슬링 수술이 있느냐 하면은 다른 제품이 있긴 한데 좋은 슬링이 없어요. 이거는 슬링들이 각각의 형태도 다르고 뭐 기전도 좀 다른데 그 연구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압도적으로 제일 좋다고 하는 슬링이 한국에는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서 남성 요실금 치료가 되게 골치 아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팽창 임플란트 수술을 하면서 처음에 이제 요실금에 대해서, 남성 요실금에 대해서 얘기하신 분이 누구였냐 하면 최영기 성공의원의 최영기 원장님이랑 최은민 원장님이 이천십육 년에 굉장히 좋은 논문을 쓰셨어요. 환자 수는 적지만 연구 내용이 뭐였냐면은 팽창형 임플란트만으로도 가벼운, 엄밀히 말하면 mild to moderate, 가볍거나 중간 정도에 되는 요실금 환자들이 좋아지더라라는 거였어요. 그냥 임플란트만 넣어서 좋아진 건 아니고 임플란트를 넣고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발기를 시켰을 때 이 실린더가 요도를 압박해주는 효과 때문에 요실금이 좋아졌다고 했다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총 열여덟 명 중에 열세 명의 환자들이 그때 호전을 보였다라고 하세요. 이 논문이 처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죠. 연구도 굉장히 디자인도 잘 됐고 되게 좋은 논문이에요. 팽창 임플란트만 하더라도 열여덟 명 중에 열세 명이면은 나쁜 비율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좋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게 합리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제가 하게 됐던 거는 공교롭게도 이천십육 년 경이었는데 미니 주페트란 방법을 알게 됐었어요. 미니 주페트는 벨기에에 있는 의사인 닥터 안드레안이라는 의사가 있거든요. 그 사람이 개발한 거예요. 그럼 처음에 뭘 미니 주페트 치료하려고 했냐면은 climacturia라는 걸 치료하려고 했어요. 전립선암 수술을 받아서 전립선을 도려낸 환자들에게만 생기는 독특한 병인데, 물론 방광암 때도 같이 잘라내니까 생길 수 있겠네요. 남성이 오르가즘을 느끼면은 소변이 새는 거예요. 그래서 climacturia는 오르가즘을 느낄 때 요실금, 극치성 요실금, 저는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오르가즘을 느끼면 막 성적인 흥분을 하면 소변이 새는 거예요. 굉장히 스트레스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으로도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도 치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버트 아드리안이 미니 주페트라는 방법을 고안해요. 프랑스어로 미니 주페트는 영어로 번역하면 미니 스커트예요. 여자들 미니 스커트 치마처럼 생긴 일종의 의료용 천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런 메쉬 같은 거를 요도에다 갖다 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팽창을 하면 갖다 댔던 메쉬가 요도를 압박을 해서 소변이 새지 않게 하고, 그래서 Climacturia를 치료하려고 했던 겁니다. 저희가 십육 년부터 그 연구를 시작했거든요. 이제 저도 처음 연구를 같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고, 처음에는 climacturia만 타겟을 했었는데 climacturia 환자들을 조사해 보니까 극치성 요실금이 있는 환자들 중에 한 구십 퍼센트가 가벼운 요실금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심한 중등도나 심한 사람은 아니고 가벼운 요실금이 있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연구를 다 해보고 저희가 첫 논문을 발표했을 때 climacturia, 아까 극치성 요실금하고 가벼운 요실금에 대해서, light incontinence에 대해서 효과를 보이는 미니 주페트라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처음 발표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연구자들이 다시 모여서 long-term follow-up, 이제 한 오 년 지났으니까 수술한 환자들 오 년 지켜봐서 결과가 어땠다라는 걸 발표했었고, 그 결과 미니 주페트라는 방법이 climacturia, 아까 얘기했던 극치성 요실금하고 가벼운 요실금 환자들에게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다라고 이제 결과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제가 해보니까 어땠냐 하면은, 이게 남성 요실금이 치료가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어디냐 하면 인공요도 괄약근이 고장이 좀 잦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걸 알기 때문에 요실금이 있는 환자분들 제가 여쭤보고 심하게 있다 그러면 그건 전부 다 이제 인공요도 괄약근 하시라라고 권했었고, 가볍게 있다, 그 다음에 중간치기 정도 있다 이런 분들은 환자분이 원하시면은 미니 주페트는 환자 몸에 해를 가하는 방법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을 했었어요. 중등도라고 하더라도 가벼운 쪽에 가까운 중간이 있을 것이고 심한 쪽에 가까운 중간이 있잖아요. 가벼운 쪽에 가까운 중간 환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좋아지셨었어요. 한 방울도 안 샌다 이런 분들은 <laughs> 별로 없었지만 훨씬 나아졌다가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중간에서 좀 심한 쪽으로 가까웠던 분들은 가령 예를 들어서 성인용 기저귀 하나를 써야 될 정도로 그게 푹 젖을 정도로 소변이 샌다면 그런 분들은 효과가 없었어요. 중간에서도 절반 이하에 조금 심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제 개인적으로는 인공요도 괄약근을 하시기 맞지 않나라는 게 지금 제 개인적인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가벼운 환자들은 그냥 팽창 임플란트만 하고, 중간 정도의 환자분들 중에 가벼운 사람들까지는 인공요도 괄약근이 아니라 미니 주페트로 시도해보고, 그 미니 주페트가 만약에 안 들으면 그 환자분들은 인공요도 괄약근을 해야 되겠죠. 혹은 심한 사람들은 처음부터 인공요도 괄약근 설명을 하고, 인공요도 괄약근 제가 수술하지 않거든요. 우리나라에는 잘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어요. 그 선생님들께 제가 의뢰해드리는데, 교수님들께 남성 요실금은 사실 많이 언급하질 않아요. 숫자가 압도적으로 적으니까 여자들처럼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고 전립선암을 수술했을 때만 생겨요. 사실 접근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다만 요실금은 언제나 그렇지만 기대치 혹은 치료 결과가 이럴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게 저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팽창 임플란트는 발기부전 같은 경우에는 하고 나서 됩니다 안 됩니다가 명확하거든요. 근데 요실금 수술들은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맞더라고요. 왜? 해부학적 구조가 다 달라요. 천편일률적으로 다 똑같은 결과가 나오냐가 아니더라고요. 결코 그렇지가 않아요. 요실금 수술이 그래서 결과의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실제로 인공요도 괄약근을 받은 환자들 중에서도 계속 요실금이 꽤 되는 환자들이 적지 않아요. 십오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나와요. 그만큼 요실금은 우리가 치료하기가 어려운 질환이긴 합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기대하는 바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옛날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제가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근데 안타까운 거는 우리 몸이란 게 병이 없었던 옛날로 돌아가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도와줄 방법은 있더라. 그러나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우리가 현실적인 기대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수술을 설명하거나 환자가 이제 치료를 기대할 때. 그래서 팽창 임플란트하고 남성 요실금은 원래는 상관이 없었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러나 그 효과는 상황에 따라서 좀 제한적일 수 있더라. 그리고 요실금 치료는 기본 그 환자의 노력이나 뭐 이런 여하에 따라서 호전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실금 치료에 대해서는 아, 이걸 내가 최대한 개선해 보겠다라고 접근하시는 것이 스트레스를 줄이실 수 있는 길인 것 같습니다.